안녕하세요. 오토트랜드입니다. 매주 금요일이죠. 벌써 금요일이 시작이 되어 있습니다. 매주 금요일 바로 한 주간의 신차 출시를 소개를 해드리고 있고요. 국내 신차 출시죠. 오늘 최종은요 7개의 차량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바로 현대자동차의 고성능 브랜드 바로 N의 첫 번째가 아니죠, 두 번째 모델인 바로 벨로스터 N이요. 2020 벨로스터 N이 출시를 했고요. 여기에 바로 8단 dual 클러치 변속기 DCT 사양을 추가를 하고요. 기존 수동 모델 변속기 모델 상품성을 개선한 모델이 출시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운전과 재미, 코너링 약동, 일상 스포츠카, 레이스 트랙 주행 능력 등 3대 고성능 핵심 요소를 새로운 차원으로 구현을 했다고 합니다. 8단 습식 DCT는 기존의 건식 DCT와 달리 클러치의 작동 과정에 오일을 사용해 윤활 성능과 냉각 성능을 크게 높여 토크를 발휘하는 엔진의 대응이 가능하도록 한 것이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에 따라서 조금 자동 변속기의 편리함과 수동 변속기의 이제 효율과 직결감이 동시에 느낄 수 있게 했다고 하고요. 최고출 275마력, 최토크 36일 발휘하는 N전용 고성능 가솔린 터보 2.0 엔진의 폭발적인 성능을 최대한 끌어냈다고 합니다. 제로백은요, 수동 변속기 사양 대비 5.6초밖에 불과하다고 합니다. 또한 대표적인 NDCT 특화 기능으로 N 파워 시프트, N 트랙 센스 시프트, 오버부스트 등이 작동이 되었다고 합니다. N 그린 시프트는요, 일정 시간 동안 엔진과 변속기의 최대 성능을 끌어올려 일시적으로 극한의 주행을 가능하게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전방 추돌 방지 보조, 운전자 주의 경고, 차로 유지 보조, 차로 이탈 방지 보조, 하이 빔 보조, 후측방 충돌 경고, 후방 교차 충돌 경고 등을 포함할 수 있다고 합니다. 2020 벨로스터 N의 가격은 개별 소비세 1.5% 기준으로 2,944만원부터 시작을 한다고요. NDCT 기능을 적용할 수 있는 패키지 가격은 250만원으로 책정이 되었다고 합니다. 또 특화 기능 활용을 위한 200만원 상당의 퍼포먼스 패키지도 함께 선택을 해야 한다고 합니다. 선택 사양 가격 모두 개소세 5% 기준으로 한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또한 현대자동차가 8세대 쏘나타의 연식 변경 모델이 2020 쏘나타를 출시를 했다고 합니다.
정숙성과 주행 성능이 향상돼 상품성이 더욱 강화가 되었다고 하고요. 전체 모델 windshield 몰딩과 기존보다 두꺼워진 1열 PEXed glass를 적용해 정숙성을 더욱 높였다고 합니다. 가솔린 2.0에는요, 이중접합 참 유리를 추가해 소음을 저감시켰다 하고요. 또한 변속 패턴의 변경을 통해 가속 응답성을 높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가솔린과 하이브리드 모델 인기 trim이 프리미엄 패밀리와 패밀리어 밀레니엄에는요, 2.25인치 내비게이션을 기본 탑재를 했다고 합니다. 이게 이 내비게이션이요, 이게 가장 선호도가 높은 사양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밀레니엄 trim에는 projection 타입의 full LED 헤드램프가 기본 적용이 되었다고 합니다. 기존의 최상위 trim이 익스프레션에만 적용했던 나파 가죽 시트를 프리미엄 밀레니엄 trim의 선택 옵션으로 추가해 고급감을 높일 수 있게 했다고 합니다. 가격은 가솔린 2.0은 2362만원부터 3217만원, 센슈어스는요 2427만원에서 3287만원, 하이브리드 2754만원부터 3579만원, LPI 2.0은 2575만원부터 3232만원인 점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 다음 모델 기아차의 엔트리급 중형 세단의 K3가요 2020형으로 새롭게 선보였다고 합니다. 역시나 연식 변경 모델 2021형 K3와 2021형 K3 GT를 주 고객층이 20대에서 30대 고객이 선호하는 사양을 기본화해 가성비를 높여 주목할 전망이라고 합니다. 2021년형 K3는요, 스탠다드, 프레스티지, 시그니처 세 가지 trim을 운영을 하고요. 고객 선호도가 높은 버튼 시동 스마트 키와 인조 가죽 시트가 동시에 기본 적용이 되었다고 합니다. 아울러 기존의 프레스티지 trim 이상에서 적용할 수 있었던 운전석 파워시트, 전동식 허리지지, 휴대폰 무선 충전 시스템, 뒷좌석 heated 시트 높이 조절식 헤드레스트 등을 스탠다드 trim부터 선택 사양으로 운영해 고객의 선택을 폭을 넓혔다고 합니다. 그래서 가격은 가입 서비스에 1.5% 기준으로 스탠다드는 1714만원, 프레스티지는 1895만원, 시그니처는 2087만원입니다. 그리고 이와 함께 넘치는 파워로 주목받던 2021년형 K3 GT도 함께 출시를 했다고요. 5도어 단일 모델이고요. 프레스티지와 시그니처 두 trim으로 운영을 한다고 합니다.
기아차는 기존의 상위 trim에서만 선택 사양으로 운영하던 운전석 파워시트와 운전석 전동식 허리지대를 프레스티지에서 선택을 할 수 있다고 하고요. 가격은 프레스티지는 2,187만원, 시그니처는 2,451만원인 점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해외업계 이야기를, 해외업계에서요, 한국 자동차 시장에 출시한 모델들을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포드 코리아가 링컨의 full-size SUV 올-뉴 에비에이터를 공식 출시를 했고요. 외관은요, 링컨 스타 엠블럼을 모티브로 한 과감하고 우아한 전면부가 특징입니다. D pillar까지 통일된 윈도우 디자인과 날렵한 사이드 미러가 포인트고요. 여기에 항공기로부터 영감을 받아 테마를 반영한 경사진 지붕선과 비행기 날개를 연상시키는 tail lamp 등이 시선을 자극을 한다고 합니다. 실내는 수평형 center fascia 구조를 적용해 광활하고 여유로운 공간감을 구현했고요. 여기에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과 마사지 기능이 들어간 30방향 perfect positioning 가죽 시트, 28개 스피커를 탑재, 레벨 오디션을 넣어 상품성을 높였다고 합니다. Powertrain은 V6 3.0 엔진과 3.0리터 엔진과요. 10단 자동 변속기 조합이고요. 최고 출력 405마력, 최고속 57.7에 낸다고 하고 후륜 기반의 사륜구동 시스템이 힘을 전달한다고 합니다. 주행 환경에 따라 Excite, Conserve, Normal, Slippery, Deep Condition 등 5가지 드라이버 모드로 지원을 한다고요. 또 road preview 기능을 포함한 adaptive 서스펜션은 전방 도로를 미리 감지해 서스펜션 조절, 최적의 운전을 즐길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코파일럿 360도 플러스가 기본으로 들어간다고요. Adaptive cruise control과 stop and go, 차선 유지 시스템, 그 다음에 충돌 회피 조향, 보조, 후방 제동 보조 기능 등이 포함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에비에이터는 7인승 리저브와 독립 시트가 들어간 6인승 블랙 레이블 등 두 가지 trim으로 나누고요. 계속된 인원별로 방향 각각의 가격은 부가세 포함 8,232만원, 9,320만원인 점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 이야기, 미니 이야기입니다. 미니코리아가 미니 역사상 가장 강력한 성능을 갖춘 왜건 모델 MINI JCW 클럽맨을 공식 출시를 했다고 합니다. 미니의 고성능 브랜드인 JCW는요, 모터스포츠의 선구자 불리는 존 쿠퍼의 튜닝 프로그램에 추가돼 역동적인 성능을 자랑을 한다고 합니다.
Powertrain은 신형 4기통 JCW twin power 터보 엔진 장착해 최고 출력 306마력, 최토크 45.9의 힘을 발휘를 한다고 합니다. 여기에 8단 스텝트로닉 스포츠 자동 변속기가 적용돼 제로백이 4.9초 만에 도달을 한다고요. 또한 이제 외관에는 JCW 전용 aerodynamic kit를 적용해 역동적인 주행 감성을 극대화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외관 및 실내에서는 거의 전용 키트가 전용 부품이 장착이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차량 색깔은 JCW 전용 레벨 그린 포함해 6가지를 선택을 할 수 있다고 하고요. 판매 가격 5,700만 원이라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 다음 이야기 바로 BMW입니다. BMW 코리아가요, 자동차 마니아들의 dream car로 불리는 M4의 특별한 에디션을 선보였다고 합니다. 바로 M4 쿠페 컴페티션 헤리티지 에디션을 출시를 했다고 합니다. 현행 모델의 마지막 에디션으로 전세계 750대 한정 생산이 된다고요. 국내에서는 65대만 판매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번 에디션은요, M 시리즈의 heritage를 강조하는 디자인 요소들이 반영된 기존 모델과는 차별화된 외관 및 실내 디자인을 선보인다고 합니다. 그래서 세 가지 컬러로 준비가 되었다고 하고요. Laguna Seca Blue, Velvet Blue, AMOLED Red 2 이렇게 해서 세 가지 컬러가 되었고, 또 M4 스트라이프가 내장된 carbon roof가 새롭게 적용된다 하고, 20인치 M 경량 알로이 휠이 Orbit Gray matte 컬러를 적용해 에디션 모델만의 특별함을 강조했다고 합니다. 실내는 BMW Individual full 메리노 가죽으로 제작된 M 스포츠 시트가 적용이 됐고요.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렇고, 엔진은 최고 출력 450마력, 최토크 56.1의 강력한 성능을 발휘하는 3리터의 M 트윈 파워 터보 직렬 6기통 엔진이 탑재가 된다고 하고요. 변속은 7단 DCT 변속기를 장착해 제로백이 4초 만에 가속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가격은 1억 1,840만 원의 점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마지막 이야기 바로 재규어 랜드로버 이야기인데요. 중형 세단 XF 2020년형 모델을 출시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2020년형 XF는요, 안전과 편의사항 강화와 함께 새로운 외관으로 선보인다고 합니다. 새롭게 선보이는 Checkered Flag Edition은요, 스포츠 body kit, black pack, 18인치 gloss black finish 휠을 적용해 더욱 다이나믹한 디자인을 완성했고요. 스틸 휠과 알루미늄 tread plate 등 내외관의 checkered flag 로고 custom 디자인 추가해 특별함을 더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렇고요. 여기에 또한 이제 Checkered Flag Edition에는 새롭게 스포츠 서스펜션 20D 및 25톤 RWD 모델이 적용을 한다고 합니다. 여기다 세 가지 컬러가 선택이 가능하다고요. Adaptive Cruise Control도 지원하고 애플 카플레이어를 기본으로 사용해 다양한 어플을 차량 내 10인치 터치스크린을 통해 사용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 최고 출력 180마력, 최고속도 43.9의 성능을 자랑하고요. 2.0리터 터보 엔진 가솔린 엔진은 최고 출력 250마력, 최고속도 37.2의 부드러우면서도 정제된 퍼포먼스를 보여준다고 합니다. 가격은요, 20D Checkered Flag Edition요 7,147만원, 20D 포트폴리오는 7,187만원, 20D AWD 포트폴리오는 7,587만원이고요. 25톤 Checkered Flag Edition은 7,257만원, 25T 포트폴리오 trim은 7,297만원, 25T AW Checkered Flag Edition은 7,627만원인 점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일단 디젤 엔진을 탑재한 3개 모델이 이달부터 판매를 개시를 한다고요. 가솔린 엔진 탑재한 3개 모델은요, 6월까지 사전 계약을 실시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로써 오토트렌드가 준비한 한 주간의 국내 신차 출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토트랜드 현재 네이버, 티스토리, 팟빵, 유튜브에서 현재 활동하고 있습니다. 자동차뿐만 아니라 모터스포츠 관련된 리뷰 영상 포스팅까지 하고 있으니까요. 네이버는 서로 이웃 추가를 해주시면 감사하고, 티스토리 구독, 팟빵 파티에서 구독 및 후원, 마지막 유튜브에서 구독 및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한 주를 마무리하는 금요일입니다. 사회적 거리두기, 그 다음에 손 씻기, 마스크 착용을 꼭 하시며 코로나19 금방 극복해 주신 우리가 일상으로 좀 돌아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꼭 지켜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저는 주말 쉬고 다음 주 월요일 새로운 국내 자동차 소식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금요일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오토트랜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